여러분, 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가능해졌습니다. 바로 나노바나나 프로 덕분인데요. 서로 전혀 다른 이미지들을 위화감 없이 조합하거나 복잡한 논리적 추론을 통해 정확한 내용을 그려주거나 혹은 대충 끄적거린 스케치만 있어도 그럴싸한 고퀄리티 이미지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 나노바나나 프로는 기존이랑 뭐가 그렇게 다른 걸까요? 기존에 우리가 쓰던 이미지 생성 AI들이 수많은 데이터들을 그냥 달달 외워서 그럴싸하게 흉내내는 방식이었다면 이번 나노바나나 프로는 문장 속에 숨겨진 공간 정보, 물리 법칙, 그리고 인과관계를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추론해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아, 여기에는 그림자가 이렇게 져야지. 이 물건 뒤에는 이게 있어야 논리적으로 맞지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 작은 차이가 생기게 되면 비로소 AI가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도구를 넘어서서 논리적으로 완벽한 장면을 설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야말로 진짜 지능이 탑재된 디자인 툴이 된 셈이죠. 자, 그럼 나노바나나 프로가 왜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난리인지, 도대체 현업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아주 자세하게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추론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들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단순히 예쁜 그림이 아니라 정보가 담긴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최신형 전기차의 내부 구조도를 교육용 인포그래픽 디자인으로 그려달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했다고 해볼게요. 보통의 AI라면 그냥 겉모습만 그럴싸한 자동차 외관을 그렸겠죠? 근데 결과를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사진에 보이는 차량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배터리는 어디에 위치해야 하고 열을 관리하는 장치 및 모터는 어디에 달려있어야 하는지 AI가 생각을 하고 그걸 토대로 인포그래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더 물어보면 실제 이 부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온도를 조절하는 센서는 어디에 붙어 있는지 그런 기술적인 내용들을 다 적어줍니다. 텍스트도 깨지지 않고 완벽하게 적혀지기 때문에 이런 전문적인 자료 제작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한 번 더 볼게요. 이번에는 복잡한 파리의 전경 사진을 두고 사진 위에 모던한 텍스트로 도시 구조 및 소개를 담은 인포그래픽을 구성해줘 라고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제가 파리라는 것을 설명하지도 않았는데 사진으로부터 스스로 정보를 유추하고 추론해서 파리의 주요 명소들, 지도 내에서 각 지역의 특성, 강이 흐르는 방향, 심지어 도시 계획까지 하나의 사진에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각하고 만들기 때문에 이런 논리적인 이미지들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그 다음은 이 인물을 소개하고 주요 업적을 요약하는 포스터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사진만 던져줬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이 인물이 저는 누구인지 또 그의 주요 업적은 무엇인지 심지어 그가 속한 팀에 대해서 그 어떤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는데 이 인물이 손흥민 선수임을 깨닫고 그가 오랜 시간 몸담았던 팀을 컨셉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멋진 포스터를 구성해 주었네요. 인물이 아닌 제품도 한번 가능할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 자동차를 소개하는 포스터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이 제품이 어떤 시리즈인지, 어떤 사람들을 타겟으로 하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거를 이 이미지 하나만 보고 분석했기 때문에 이런 포스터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동시에 디자인적으로도 완벽함을 추구했죠.
뒤에 흐르는 뭐 미래지향적인 배경이라던가 폰트의 사이버틱한 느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멋있게 디자인이 됐어요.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뭐 핸들은 어떤 모양이고 충전은 어떻게 구현되는지 이런 특징들을 더 자연스럽게 반영해 줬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보통 제품 상세 페이지를 꼼꼼히 읽어봐야 알 수 있는 내용들인데요. 그런 것들을 AI가 스스로 조사하고 분석해서 만들어줬습니다. 그것도 디자인도 완벽하고 텍스트도 완벽하게 입력된 상태에서 말이죠. 정말 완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이 여러분 마케터에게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보통 우리가 제품의 USP를 설명하려고 디자이너에게 이건 기술적으로 복잡하니까 도식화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다면 디자이너분들도 그 기술을 이해해야 하니까 커뮤니케이션 비용이 엄청나게 들거든요. 근데 이 기능을 쓰면 복잡한 기술 백서나 제품 설명서를 그냥 AI에게 입력하고 소비자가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만들어줘 라고 하면 끝납니다. 제안서 작업이나 내부 보고용 자료를 만들 때 더 이상 파워포인트 도형이랑 씨름하지 마시고요. 나노 바나나 프로에게 맡기면 논리적인 구조들을 10초 만에 뽑아서 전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텍스트입니다. 이제 AI가 텍스트를 정확하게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뭐 글씨가 꼬불꼬불하거나 외계어 같은 텍스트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보세요. 저는 빈티지한 감성의 수제 맥주 축제 포스터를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맥주통 일러스트와 함께 포스터를 그려주는데 하단에 작게 들어간 텍스트도 보이시죠? 뭐 참가하는 브루어리 이름들, 날짜, 시간 같은 정보들이 정확하게 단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타가 하나도 없어요. 이미지 생성 AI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텍스트를 정확하게 그리고 여러 줄을 원하는 위치에 표현하는 게 정말로 기술적으로 어렵거든요. 이제는 정말 쓸만한 수준까지 완성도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이번에는 유튜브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신형 아이폰을 리뷰하는 한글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어줘. IT tech 유튜버 귀곰님 스타일로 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렇게 한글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귀곰님의 컨셉인 곰인형 탈과 함께 특유의 깔끔한 폰트 디자인까지 굉장히 반영을 잘 해줬습니다. 텍스트 가독성이 정말 좋죠. 이렇게 완벽한 썸네일 디자인도 이제는 거뜬히 10초 만에 뽑아낼 수가 있고요. 뭐 이 정도 썸네일이면 포토샵을 직접 킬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사용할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앱을 구현할 때도 직접 만들기 전에 어떤 형태의 디자인 대시보드를 원하는지를 컨셉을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운동량, 칼로리 소모, 심박수 그래프가 달려있는 모던한 감성 피트니스 앱의 인터페이스 화면을 구성을 해봤는데 텍스트들이 아주 정교하고 정확해요. 수치 데이터나 항목 이름들도 정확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실제로 있는 앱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만들어 달라고 한 거고, 뭐 예를 들어 개발자분들이 기획 단계에서 시안을 잡을 때 너무너무 편하고 좋겠죠. 그리고 이번 나노바나나 프로는 엄청 다양한 언어와 문자를 자유자재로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한글로 된 이 만화의 한 장면을 영어로 번역해 달라고 하니까 말풍선 위치는 그대로 두고 단숨에 번역해서 제대로 그려줍니다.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제가 흑백 만화니까 채색까지 해줘 라고 요청을 한다면 이렇게 캐릭터 분위기에 어울리는 색깔로 정말 자연스럽게 색칠까지 해주네요. 이런 것들이 여러 번 프롬프트를 고치고 시행착오를 겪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국어로 바꾸고 색칠해줘 이렇게만 해줘도 바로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기능은 특히 SNS 운영자나 퍼포먼스 마케터 분들에겐 혁명입니다. 카드 뉴스를 만들 때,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올릴 때, 이벤트 배너 만들 때 가장 귀찮은 게 뭐죠, 여러분? 누끼 따고 글씨 배치하는 것이잖아요. 이제는 뭐 가을 시즌 세일 50%, 큼직한 고딕체로 중앙에 배치, 배경은 낙엽 떨어지는 감성, 이렇게 말만 하면 됩니다. 특히 A/B 테스트 많이 하시죠? 정말 문구 하나만 다르게 해서 배너 10개를 만들어야 할 때 디자이너를 기다릴 필요 없이 문구만 바꿔가면서 1분 안에 10가지 버전을 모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마케터의 효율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믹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스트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기능이에요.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이미지들을 합쳐서 하나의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만들 때 탁월한 성능을 보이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캐릭터 5개의 사진을 합쳐서 위 캐릭터들이 멋지고 즐겁게 묘사된 영화 포스터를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들의 생김새나 특징들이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블록버스터 액션 영화 컨셉으로 컨셉을 잡아서 포스터를 만들어줍니다. 심지어 밑에 보시면 제가 설명한 적도 없는데 누가 출연하는지 캐릭터 하나하나 정말 정확하게 판별해냈어요. 이런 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나노바나나 옛날 버전이나 다른 툴 같은 경우는 합성을 하면 디테일이 어그러지거나 얼굴이 일그러지거나 뭐 누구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바뀌어서 인물이나 캐릭터 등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요. 나노바나나 프로는 정말 유사하게 캐릭터를 유지해주고 최종 결과물도 뭐 퀄리티가 굉장히 좋죠. 한 번 더 볼게요. 이번에는 캠핑 장비를 뭐 캠핑 의자, 화로대, 램프, 아이스박스 같은 것들을 6가지를 섞은 다음에 깊은 숲속의 감성적인 밤 캠핑장 풍경으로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정확하게 대충 공중에 띄워서 배치하는 게 아니라 실제 캠핑장에 세팅한 것처럼 뭐 땅의 굴곡에 맞게 텐트 앞에 의자를 놓고 그 사이 화로대를 놓고 박스는 어디 있고 정말 캠핑장 인테리어에 딱 맞게 배치를 해준 모습이죠. 뭐 텐트의 질감이라든지 화롯대의 불빛이 비추는 뭐 의자라든지 그리고 바닥에 깔린 나뭇가지 디테일, 이런 식으로 이게 단순히 이미지를 오려서 붙여주는 콜라주가 아니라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추론, 그러니까 빛과 공간을 생각하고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자연스러운 결과물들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전 개인적으로 이 사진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엔 인물 사진 하나랑 이렇게 여러 가지 패션 소품을 줬고요. 이걸 바탕으로 인물이 돋보이는 트렌디한 패션 잡지 화보컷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결과가 우측에 보시듯이 굉장히 정교하게 나왔어요. 일단 뭐 이전 나노바나나 대비해서 굉장히 인물 표현도 세련돼졌고요. 메고 있는 목걸이, 텀블러를 들고 있는 각도, 목에 맨 머플러까지 정말 디테일이 잘 잡혔습니다. 정말 완성도가 있죠. 조금 보태서 실제 매거진 표지 스타일로 수정을 요청했는데요. AI로 정말 이 정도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앞으로는 하이엔드 퀄리티의 디자이너를 채용하기보다는 일반인들이 이 정도의 합성은 정말 여러 번 쉽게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는 신기한 걸 떠나서 디자이너분들에게 정말 좀 미안해지기까지 합니다. 이 기능이 정말 대박인 점은 버추얼 스튜디오 촬영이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신제품이 나왔는데 뭐 숲속에서도 찍고 싶고 바닷가에서도 찍고 싶고 호텔에서도 찍고 싶잖아요. 그게 다 마케터에게는 로케이션 비용이고 출장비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제품 눕기 사진만 있으면 정말 나노바나나 프로에게 우리 제품을 뭐 에펠탑이 보이는 호텔 발코니에 올려줘 라고 하면 끝나는 거예요. 조명, 그림자, 반사광까지 저희가 알아서 디테일들을 잡다 보면 정말 전문가 저리 가라 할 수준으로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쇼핑몰을 직접 운영하시거나 상세 페이지 만드시는 분들 이제 촬영 비용을 정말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일관성에서 강점을 보이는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나노바나나는 캐릭터의 얼굴이나 사물의 형태를 유지하는 일관성에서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이게 조금 더 좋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제가 아무렇게나 가져온 스케치 일러스트를 실제 8K 사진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건물의 모양 및 디테일은 그대로인데 질감과 색상은 실사처럼 정말 똑같이 만들어줬죠. 그리고 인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뭐 피부 질감이라든지 눈동자나 머리카락 끝부분에서 나타나던 AI 특유의 느낌이 전혀 사라졌어요. 그래서 나노바나나 프로의 결과물은 AI 느낌이 이제는 제 생각엔 전혀 안 나거든요. 뭐 피부의 모공 질감이나 잔머리 같은 디테일 표현들이 진짜 인물 사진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정말 끝판왕으로 리얼리티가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있던 사진도 놀라울 정도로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왼쪽에는 기존에 제가 가져온 사진들이고 우측에는 눈 오는 날씨로 바꿔달라고만 한 겁니다. 근데 정말 디테일들이 소름 돋아요. 경기장에 눈이 쌓여있고 선수가 슬라이딩한 부분은 눈이 녹아있다던가 이런 물리적인 현상들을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나노바나나 프로는 이 정도 수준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화풍을 바꾸는 거. 뭐 예를 들어 이 제품 이미지를 지브리 스튜디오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는 야외 실사 스타일로 바꿔주고, 여기서 중요한 건 스타일은 바뀌어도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뭐 고유의 생김새나 특성은 계속 그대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를 수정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죠. 이게 마케팅에서 어떻게 쓰이냐면요. One source multi-use의 끝판왕입니다. 뭐 예를 들어 여름에 찍은 기가 막힌 홍보 사진이 있어요. 근데 지금 겨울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예전 같으면 겨울옷 입고 모델 불러서 다시 사진을 찍어야 했죠. 근데 이제는 그 사진을 넣고 배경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바꾸고 옷을 두꺼운 니트 소재로 바꿔줘 라고 하면 됩니다. 잘 만든 이미지 하나로 사계절 내내 혹은 다양한 컨셉으로 돌려막기가 가능하다는 거죠. 뭐 예산 절감 효과가 브랜드 입장에선 엄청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디자인 실무 기능인데요. 우리가 실무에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레퍼런스 찾고 최종 디자인 결과물로 만드는 그 과정이 나노바나나 프로에서는 너무나도 쉽게 가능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 화장품 제품 사진을 보고 어울리는 색상 팔레트와 이미지가 감각적으로 배치된 mood board를 그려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자연 친화적인 초록색, 베이지색 톤을 추출해주고 이 제품 색상과 어울리는 나뭇잎, 목재 이런 이미지들을 감각적으로 배치해줘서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기획안 결과물을 만들어줬죠. 이런 작업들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번에는 여기 보이는 평범한 검은색 로고를 거친 현무암 질감으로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바꿔줘요. 그냥 이 로고 안에 있는 돌 사진을 단순하게 합성하는 게 아니라 뭐 끝부분에 보시면 돌이 깨져서 울퉁불퉁하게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 표면에 구멍이 숭숭 뚫린 현무암 특유의 질감이랑 그림자까지 다 표현을 해줬어요. 엄청 디테일하고 뛰어난 결과물을 만들어내죠.
반대로 투명한 얼음 질감으로 바꿔달라고 했을 때도 꽁꽁 얼어있는 느낌, 어느 부분은 녹아서 뭐 물이 맺혀 있기도 하고 뒤가 투명하게 비치는 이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이 현무암이나 얼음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 특성을 반영을 해서 완벽한 텍스처 표현을 해줬다는 게 정말 놀라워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로고로 심지어 내년에 겨울 제품을 구상해줘라고 했더니 그냥 이렇게 세상에 없는 제품을 뚝딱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로고까지 예쁘게 삽입이 됐죠. 이제 디자인을 모르는 사람도 이 정도 수준의 브랜딩 패키지 혹은 제품 기획까지는 단숨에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보통 마케터들이 기획회의에 들어갈 때 머릿속에 아이디어는 있는데 말로 설명하기 참 힘들잖아요. 뭐 그 차가우면서도 도시적인 느낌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디자이너분들이 참 난감해 하시죠. 이제는 그냥 나노바나나 프로를 켜놓고 대충 스케치해서 이런 느낌으로 mood board를 뽑아줘 라고 요청을 하면 끝입니다. 회의 시간 1시간이 걸릴 게 10분으로 줄여주는 마법 같은 도구인 거죠. 특히 창업하시는 분들은 초기 로고를 만들거나 브랜딩 비용을 많이 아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정말 많은 변화들이 있긴 했지만 이번 나노바나나 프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우리가 AI 툴을 쓰면서 조금 혹은 많이 아쉬웠던 부분들, 뭐 글자가 깨진다거나 손가락이 이상하다거나 합성이 어색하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해결을 해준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 앞으로 디자인 산업, 아니 콘텐츠를 만드는 방식 자체가 크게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기획자가 곧 디자이너가 되고 마케터가 곧 크리에이터가 되는 세상이 온 거죠. 어찌됐든 정말 놀라운 변화가 진짜 일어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 출시한 나노바나나 프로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한번 파봤는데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그 방법을 찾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충격적인 AI 관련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깊이 있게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